파팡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잡혔어요, 잡혔어요. 레이더에 잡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코스코 가시려고 저렇게 딱 가방 준비하신 거예요?
네, 저는 super ready person이랍니다.
네. 근데 오늘
아, 빨리 내리세요. 기 하나 좀 마시고. 여보, 여보, 놀지 말고 저희 내 책가방에 물병 하나 더 있어. 가져와.
와, 우리 오늘 또 부자 되는 거야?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예비 부자들. 이제 저희 커네티컷주에서 하나당 10센트로 올랐어요. 원래 5센트였는데. 우와, 진짜 부자 됐어요. 역대 최고. 24불하고 4불, 28불. 콜라겐 가루 6불 세일해서 25불 99센트예요. 코스코에서 파는 제품 중에 이거 말고 다른 브랜드가 저는 입맛에 더 맞더라고요. 요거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까지 같이 들어있어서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apple cider vinegar. 요거는 젤리 제품이에요. 젤리 제품보다는 이렇게 알약을 추천드려요. Apple cider vinegar 효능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의 혈당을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를 막아주고 변비도 해결해주고 그러다 보니 똥뱃살 사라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180개 들어있고 4불 세일해서 14불 99센트. 저는 액체로 된 것도 거부감 없이 잘 마시는데 캡슐도 갖고 있으면 좋더라고요. 콜라겐 가루로 섭취하는 게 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괜찮아요. 5불 세일해서 14불 99센트. 여성용 유산균도 지금 세일하고 있어요. 4불 off에서 4불 세일해서 15불 99센트. 눈 영양제. 이게 좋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저도 다른 거 먹다가 이거 한번 사보려고요. 8불 세일해서 30불 49센트. 우리 피부에 약산성 제품이 좋잖아요. 세정제도 그렇고 이 도브 비누 중에 센시티브 라인만 약산성이에요. 약산성 비누 찾으시는 분들 이 도브 비누 추천드려요. 4불 세일해서 14불 49센트. 뭐 하세요?
여보, 나 키가 엄청 커진 것 같아.
<laughs>
야, 이거 쿠션 장난이 아닌데?
편하게 생겼네.
응. 나 메이커 하나 샀잖아. 아디다스.
메이커 사가지고 이제 이거 안 사?
응.
9불 99센트. 시중 마트에서 판매되는 토마토 소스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맛도 상큼하고 파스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휘뚜루마뚜루 쓰기에 좋더라고요. 성분도 괜찮아요. 근데 올리브오일이 extra virgin 올리브오일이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만하면 설탕 안 들고 성분 깔끔하고 맛도 괜찮아요.
자, 여보.
세일도 자주 하니까, 세일도 자주 해서 코스코에서 사는 게 제일 이득이에요.
자, 여보.
어머, 이게 뭐야?
이게 또 블루베리 많은 건데 자기가 가져가네.
아, 저기 시식하는 거구나.
응.
역시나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 강아지 제품. 멍멍이 장난감인데 이렇게 4가지 종류 해가지고 5불 할인해서 11불 99센트예요. 칫솔도 세일한다. 9불 99센트. 이거 뭐라 그러지? 치간, 치실? 뭐였지? 그 이쑤시개 같은 거. 그 브랜드로 되게 유명한 건데, 그치? 되게 여기 작아가지고 마음에 드네. 칫솔모도 미세하고 부드럽대요.
이거 가져가?
오, 이거 진짜 화려하고 예쁘네요. 와, 역시 예쁘니까 되게 많이 팔렸어요. 작년에 코스코에서 이 행잉 바스켓 샀었는데 저같이 이 식물계 똥손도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물만 줬는데. 그러니까 저희 이웃집 분들이 다 어디서 샀냐고. 가격도 완전 훌륭해요. 17불 99센트. 나 진짜 찾았던 거 알지 지금? 도대체 어디 갔나. 이거 너무 좋다. 우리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나도 여기서 와인 마시고 칵테일 마시고 그러면 좋겠다.
아우, 또 보라 마라 벌레 많이 나온다고 또 쪼갈쪼갈쪼갈쪼갈 그럴걸? 자, 뭐 우리가 어릴 때 보던 브랜드를 다시는 못 만날 브랜드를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여기서 만날 수가 있어.
진짜 싸다. 유니온베이. 어머, 유니온베이.
언제적 유니온베이야?
정말 유니온베이. 가정용 소화기랑 스모크 알람 세일하고 있어요. 집에 없으면 안 되는 제품들. 귤 하나 살까?
네.
오렌지는 역시 카라카라.
아, 옛날 생각나는데 오렌지족 압구정을 주름 잡던 때가 있었는데. 아, 참.
뒷구정 아니야?
아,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브리오슈 이런 빵도 있네? 그 브리오슈 알지? 약간 살짝 달달하면서 부드러운 거. 세일도 해요. 8불 49. 도시락용으로 한번 사와볼까? 처음에 멀리서 봤을 땐 도넛인 줄 알고 오! 하면서 막 크리스피 크림인가 하면서 막 달려왔잖아. 브리오슈 특유의 그 달콤하고 부드러운 특징이 있는데 브리오슈 잘못 사면 그 인공적인 향이 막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진 않아요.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미국 오이 중에서 제일 길쭉하고 물이 좀 적은 오이예요. 유기농 English cucumber 3개에 5불 99센트. 파팡이 또 없어졌어요. 없어졌어. 없다 싶으면 이분도 입고 사가시네. 여보가 없다 싶으면 고기 코너야.
살치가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살치살? 샤브샤브용이라고 써있긴 하는데 샤브샤브 하기에는 살짝 두꺼워요. 그래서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육전하기에 정말 좋고 그냥 아쉬운 대로 샤브샤브나 아니면 오늘은 그 칼국수 뭐였지? 등촌 칼국수. 등촌 샤브 칼국수.
오늘 보기 좋은데?
그거 해 먹을 거야.
야, 고기가 좋다.
이 빵에 아까 시식했던 레몬 블루베리 파운드 케이크 같은 loaf예요. 촉촉하고 달달하더라고요. 근데 제일 첫 번째 성분이 와우, 설탕. 밀가루도 아닌 설탕. 설탕이 제일 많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촉촉했나 봐요. 추운 동네. 어우 추워. 버섯 사가자. 유기농 버섯. 샘플러라 그래가지고 한 4가지 종류의 버섯이 들어있거든요. 10불 99센트. 맛있어요. 정말 거의 올 때마다 사가는 이 모든 버섯. 영상 보신 분 중에 아직도 안 사신 분이 없길 바라며 정말 너무 괜찮아요. 맛있어요. 나왔다. 매년 나올 때마다 사서 먹는데 이 가지도 깨끗하고 맛이 좋아요. 어렸을 땐 가지가 그렇게 싫었는데 나이 들면서 가지가 너무 좋더라고요. 다행히 배고파 소녀들도 다 잘 먹어가지고.
정말 가지가지 한다.
<laughs> 새싹 채소 대용량 사이즈로 코스트코에 들어왔어요. 7불 99센트. 가격도 좋아요. 일반 샐러드보다 비타민 등등 훨씬 높아요. 조금만 먹어도 더 많이 섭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좋지?
아니, 난 비타민 상관없어.
<laughs>
배만 부르면 되는데.
이게 뭐야? Hydroponic 수경재배? 한 팩 사가보자. 이 아보카도 살사 토마티오도 같이 들어있대요. 요거. 요렇게 생긴 거. 예전에 farmers market에서 이 토마티오 팔길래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보카도랑 물, 할라피뇨, cilantro, 레몬 주스, 소금, 갈릭, 마늘 딱 요렇게 들은 거예요. 괜찮다. 세일은 안 하지만 하나 사가려고요. 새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상큼하게 괜찮을 것 같고 만약 그런 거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좋은데 여보는?
난 지금 12시가 넘어서 다 먹을 수 있어. 배고파. 근데 상큼하다, 손맛이.
그치? 그러니까 이게 성분이 깨끗하니까 입맛에서 이렇게 텁텁하지가 않고 깔끔해. 지금 계절에 요맘때 딱이에요. 이 칩도 좀 새콤한 맛이 있고.
애들 좋아하겠지.
여보 또 혼자 왔을 때 사오지 마. 알았지?
아이.
딸이 와서 막 이거 만지작거리면서 사달라고 하니까 아빠가 쓱 보더니 오, dangerous 막 이러면서 가더라고요. 풀무원 Beef stir fry noodle 세일이에요. 3불 세일에서 10불 99센트. 예상되는 맛, 그치? 세일하니까 의리로 사는 거야, 의리. 한국 제품. <laughs> 여보, 종갓집 김치다. 다른 주에는 종갓집 총각무도 들어오고 막 그런데 우리 주 분발해야겠어요. 아보카도 과카몰리 세일이에요. 4불 세일에서 6불 99센트. 아보카도만 있으면 집에서 과카몰리 만들기 어렵진 않은데 여기 성분도 깨끗하니까 좋아요. 이게 뭐지?
뭐겠어. 늦여름에 먹으라고. Late July.
<laughs> 그럼 미리 사나? Organic이야 그래도. 아, 근데 역시나 오일은 좀 Sunflower나 canola, 뭐 soybean, 뭐 도리토스보다는 훨씬 나아요.
잘.
도리토스 사느니 이걸 한번 사보겠습니다. 오, 이 커피 진짜 맛있어요. 시중 마트에서 파는 cold brew 커피 중에 진짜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유기농에 설탕 안 들어가 있고 맛이 되게 깊으면서 진해요. 저는 여기다 우유나 oat milk 타서 마시니까 오, 너무 맛있는 거예요. 요즘 하루의 기쁨이에요, 이거 마시는 거. 3팩에 18불 99센트. 그리고 예전에 이것도 사봤는데 이 커클랜드 cold brew보다 솔직히 저게 훨씬 맛있어요. 훨씬. <laughs>
광고료 받으셨어요? 대놓고 광고야?
내 돈 내산 my money my mountain. Cold brew다 보니까 진해요. 카페인 함량도 높고 우유를 타서 마실 거예요. 심지어 유기농에 맛있어요. 맛이 진하면서 부드러워요. Strong, smooth. 확실히 우유 타 먹는 게 고소하니 맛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우유 안 맞는다 하신 분들은 이 두유 추천드려요. 트레이더 조에서 파는 건데 요 딱 물하고 유기농 콩밖에 안 들었어요.
Do you love me?
설탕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베지밀 단맛 이런 거 익숙하신 분들은 너무 닝닝하다 하실 수도 있는데 성분 깨끗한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강추 강추. 다 설탕 뭐 카라기난 뭐 이런 거 다 들어있잖아요. 아니면 natural flavor 막 다 들어있는데 이거 아주 추천. 야쿠르트 세일한다. 이거 하나 사갈까? 애들 오랜만에?
애들 좋아하지.
우리 야쿠르트 소주? 2불 세일해서 6불 29센트예요. 양이 어마무시 많은데 이거 이렇게 하나 갖고 택도 없고 빨대를 여기다 주르륵 꽂아가지고 마셔야 돼. 기다리던 케리골드 버터 세일이에요. 3불 60센트 세일해서 10불 89센트.
캐리 캐리 캐리골드.
버터 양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냉동해놨다가 쓰시면 돼요. 그대로예요. Plain 유기농 Greek yogurt.
근데 나 같은 촌놈이 먹기에도 괜찮아.
그렇게 되직하지 않아서 먹기 편하더라고요. 가격은 5불 99센트. 아, 나 진짜 이런 사람들은 진짜 이해가 안 가. 이걸 갖다 냉장 제품을 여기다가 이렇게 버리고 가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네, 감자칩? 아보카도 오일로 만들었대요. 오, 성분이 완전 깨끗해요. 감자, 아보카도 오일, 소금. 딱 이렇게 세 가지. 감자도 유기농은 아니지만 non-GMO. 깨끗한 potato chip 찾으시는 분들 이거 드세요. 가격은 6불 59센트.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이 Siete almond flour tortilla. 일반 토틸라하고는 좀 식감이 차이가 나지만 진짜 괜찮아요. 속도 편하고 성분도 좋고 정말 정말 강추하는 제품인데 3불 세일해서 8불 89센트예요. 홀푸드에서 가격이 훨씬 비싸거든요. 개별로 포장돼 있고 술안주로 하나씩 까먹기 좋아요. 세일하니까 오랜만에 한 봉지.
스프링 롤도 세일해요. 이 로얄 아시아 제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 스프링 롤은 고기가 안 들어있고 다 채소만 들어있어가지고 약간 제 개인적인 입맛에는 좀 질척이는 느낌이더라고요. 그 아이스크림 말고 좀 시원한 우리 <laughs> 옛날에 하드, 한국에서 하드 과일향 하드. 지금 4가지 맛으로 24개 들어있고요. 3불 세일해서 8불 49센트. 트레이더조에서 그 유부 들어가 있는 김밥도 되게 인기가 많았었는데 먹어보니까 저희 가족 반응은 이 깻잎 참치 마요 김밥이 더 좋더라고요.
이거 훨씬 맛있는 거야.
응, 트레이더조 거보다 좀 덜 달아서 물론 이제 집에서 직접 말아 만든 것보다는 맛은 덜하지만 괜찮았어요. 비상식량으로 놓고 하나씩 꺼내갖고 전자레인지에 휘릭 데펴 먹으면 되니까. 6개 들었고 19불 89센트. 원래는 그냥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플라스틱 용기에 다 번호가 있거든요. 이 번호가 의미하는 게 다 달라요. 이거는 전자레인지에 조리를 해도 괜찮은 거라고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찝찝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그릇에 옮겨 담아서 데우거든요. 플라스틱 용기 보면 환경 호르몬 걱정되잖아요. 그런데 멀쩡하니까 설거지 깨끗하게 해서 재사용하면 괜찮지 뭐 싶지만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뒷면에 표기된 숫자가 있는데 간략하게 그중 꼭 아셔야 하는 거랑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번호 콕 집어서 알려드릴게요. 1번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물이나 음료수 페트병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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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활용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재활용하면 박테리아 번식하고 화학물질 나오기 때문에 잡곡, 고춧가루 이런 거 넣으시면 안 돼요. 2번과 5번은 고온에서도 변형이 없고 전자레인지 사용해도 환경호르몬 검출 안 되는 플라스틱이에요. 특히 5번은 밀키트, 반조리 제품에서 많이 보실 거예요. 그리고 3번, 4번, 6번은 뜨거운 음식이나 전자레인지 사용은 불가합니다. 집에 플라스틱 반찬통 싹 꺼내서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 찰리가 좋아하는 까까 중에 하나. 딱 정말 성분이 소간 딱 하나예요. 동결 건조 기법으로 만들어져가지고 깔끔하고 건강한 까까를 찾으시는 분들 이거 추천합니다. 가격은 11불 99센트. 근데 여기 별표가 붙었어요. 이제 조만간 없어질 건가 봐요. 저희 동네에서. 곤란한데. 대만 제품인데 전복이 브라운 소스에 들어있대요.
가미가 돼 있더라고.
나는 브라운 소스가 아니면 하나 사볼까 했는데 5캔 들어있는데 가격은 27불 99센트.
그지?
아까 코스코 간다니까 둘째가 너무 간곡하게 <laughs> 부탁을 하더라고요. 엄마 학교에 가져가게 그런 칩 잔뜩 들은 거 이것 좀 사다 달라고. 세일도 하고 하니까 하나 사주지 뭐. 오, 30개 들었어. 30개.
가자.
근데 여보가 더 신난 것 같다.
아, 요즘 점점 돋보기 쓰는 시간이 늘어가지고 속상한데 3불 세일이에요. 이게 3개가 들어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컴퓨터 옆에 하나, 침대 옆에 하나, 가방에 하나, 잠깐 잠깐 이제 필요할 때 쓰기는 편하더라고요. 가격이 일단 또 너무 착하니까 저렴하게 나왔네. 오늘 살 거 없었는데.
아이고야, 살 거 없었구나.
오늘 점심 메뉴는 유부초밥 그리고 명란 버터 우동 해 먹을 건데 밥은 퀴나랑 치아씨 넣고 했어요. 그리고 저희 엄마가 알려주셨는데 밥에다가 올리브오일, extra virgin olive oil 한 수저 넣고 하면 살도 덜 찌고 몸에 좋다길래 요즘 그렇게 해서 먹거든요. 밥이 더 맛있어요. 밥맛이 더 좋아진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렇게 밥을 주먹에 한번 뭉쳤다가 싸시면 더 잘 싸져요. 누구나 아는 꿀팁. 오늘 우동은 이 트레이더조에서 산 이 우동으로 할 거예요. 사누키 우동 같이 쫄깃탱탱한 맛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뭐 없으니까. 끓는 물에 익혀준 다음에 찬물에 안 씻고 그냥 물기만 빼줘요. 버터 한 덩이씩. 파. 껍질 발라낸 명란을 적당량 얹어주시고 새싹 채소, 비타민 듬뿍. 마지막 가쓰오부시 살짝. 명란이 짭조름하긴 하지만 쯔유를 조금 넣어서 간을 맞춰줘요. 면발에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명란 버터 우동 끝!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중간에 카메라를 떨어뜨려가지고 지금 파팡이 복구 중에 있어요. 우리 집 맥가이버.
어이구, 수돌이 아빠에서 승진했네, 맥가이버로.
지금 내 거 봐주고 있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그냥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그렇지.
김밥은 또 언제 했대?
<laughs>
코스코 좀 시켰어.
음, 맛있어.
간 어때? 간 맞았어?
맞는 것 같은데?
어.
음.
무슨 만화에서 나오는 것 같아. 토토로 같은 거.
토토로? 이 버터는 왜 넣는 거야?
이름이 버터 명란 우동이야. 맛있어.
맛있다.
명란의 비린맛도 하나도 없고 되게 묘하게 밸런스가 안 맞을 것 같은 재료들끼리 조화가 되게 잘 맞아요.